역대하 22장과 23장은 남유다 제6대 제7대 왕인 아하시야와 아달랴의 통치에 관한 기록인데, 아하시야는 주전 841년에 즉위해서 1년이 채 되지 않게 남유다를 통치했습니다. 아하시야는 그 어머니 아달랴의 사주를 받고 아버지 여호람의 악행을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람과 동맹을 맺고 길르앗 라못 수복 전쟁에 참여했다가 북이스라엘에서 혁명을 일으킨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을 죽일 때 함께 죽임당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달랴는 왕위를 물려받을 수 있는 모든 손자를 다 죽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여왕의 자리에 올랐으니 제7대 왕인 아달랴입니다. 아달랴는 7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역대하 22장과 23장은 이러한 내용으로 크게 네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22장 1절에서 9절은 남유다 제6대 왕 아하시야의 악정과 예후에 의한 피살을, 22장 10절에서 12절은 아달랴의 왕권 찬탈과 요아스의 구사 일생을 기록하고요. 23장 1절에서 11절은 요아스 옹립을 위한 여호야다의 혁명 세력 규합과 요아스의 즉위식 거행을, 23장 12절에서 21절은 요아스의 반정 성공과 대제사장 여호야다 주도의 종교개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1절에서 4절 말씀에 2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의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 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자, 남유다의 제5대 왕이었던 아달랴의 남편이었던 여호람이 왕으로 즉위한 지 8년 만에 죽임당했습니다. 죽었죠. 이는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 친동생들을 죽이고 이에 항의하는 신하들을 학대하고 죽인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너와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백성이 탈취를 당하게 될 것이고 너는 창자의 중병에 들어 죽게 될 것이라는 심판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여호람은 살아생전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에게 침공을 당하죠. 그로 인해 왕국의 모든 재물을 빼앗깁니다. 아들들이 다 죽임당하고 아내들은 탈취당했습니다. 그 결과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호람은 얼마 되지 않아서 창자가 빠져나와서 죽게 됐습니다. 4대 왕이었던 여호사밧 때까지만 해도 평안하고 강력했던 남유다 사회는 여호사밧이 죽자마자 몇 년 채 되지 않아 전쟁과 죽음의 공포와 모든 것을 빼앗기고 잃어버리게 되어서 극도의 혼란과 고통과 절망을 경험하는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여호람이 죽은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역대기 기자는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기록은 남유다 왕의 즉위에 대한 다른 기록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한 기록입니다. 여기에만 나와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 이 남유다 왕의 그 왕위의 계승을 예루살렘 주민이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왕위의 계승을 결정했어요. 그리고 아하시야를 왕으로 삼았다는 말입니다. 즉 이 말은 예루살렘 주민이 아하시야를 왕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구절 속에는 왕위의 계승을 둘러싸고 엄청난 혼란과 정치적인 갈등과 내분이 그 사회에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여기에 아달랴가 개입돼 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아달랴는 그만큼 권력욕이 엄청나게 강했던 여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남편이 죽자마자 자기가 여왕이 되려 했던 거예요.
실제로 아달랴는 자신을 반대하던 신하들을 이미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왕궁에는 자기 눈치를 보는 신하들만 남았어요. 자기에게 아부하는 신하들밖에 남지 않았어요. 따라서 아달랴가 여왕의 자리에 오른다고 해도 반대할 수 있는 그런 관료들은 거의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 일은 예루살렘 주민들에 의해 거부당합니다. 여기서 예루살렘 주민들이란 유력한 가문의 수장들과 귀족들을 말해요. 그들은 왕이 죽었다고 해서 왕후가 여왕의 자리에 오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결사적으로 반대했던 겁니다. 그래서 역대기 기자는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했다라고 기록하는 거예요. 즉 아달랴가 자기가 여왕이 되려고 하니까 막아선 거예요. 신하들 가운데서, 관료들 가운데서 막을 사람이 없어요. 모든 이 정권을 아달랴가 장악했기 때문에. 그래서 주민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아니, 아하시야 남아있지 않냐? 막내 아들 남아있지 않느냐? 왕의 아들이 있는데 왜 당신이 왕이 되려고 하느냐? 이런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래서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왕이 되게 했다. 즉 예루살렘 주민들이 아하시야를 왕으로 삼았다는 말이에요. 아달랴가 아니라. 엄청난 정치적인 내분이 있었겠죠. 그 과정 가운데서 사회적인 혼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의 선택이 두고두고 아쉬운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왕 위에 오른 아하시야, 그 어머니 아달랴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나이도 어리죠. 섭정하는 거예요, 뒤에서. 나이도 어려요. 모든 권세가 다 아달랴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아하시야는 1년도 채 되지 않아 죽어요. 이번에는 그 북이스라엘로 갔다가 예후가 그때 마침 반란을 일으켜서 요람을 죽여요. 북이스라엘의 왕 요람을 죽이고 예후 왕조를 세웁니다. 근데 마침 거기 있으니까 거기서 아하시야까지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아하시야도 죽어요. 자기 아들이 죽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아달랴는 모든 손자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모든 왕자들을. 왜요? 이 아하시야가 남아서 아하시야 한 명 때문에 자기가 여왕이 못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하시야의 아들들 다 죽이는 겁니다.
이제 아달랴는 태후의 위치죠. 그리고 왕위를 물려받은 왕자들도 다 죽여서 아달랴 생각엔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아요. 그렇죠. 이제 한 살짜리 요시야만 겨우 숨겼으니까. 그래서 아달랴는 스스로 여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아달랴는 다윗 언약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 언약 지워버리는 거예요. 손자들까지 다 죽여서 다윗 언약을 이어받을 사람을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남유다를 바알과 아세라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즉 바알을 국교, 바알 신앙을 국교로 하는, 아세라 신앙을 국교로 하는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이것은 권력욕인 동시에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었어요. 이것은 완전히 사탄의 길이죠. 영적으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오심을 끊어버리려는 그런 계획이잖아요. 그렇죠? 만약 이때 다윗 언약이 지켜지지 않았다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 그럼 다윗 언약이 없었으면 예수님도 다윗의 혈통으로는 오지 않으시는 거예요. 엄청난 사탄의 계략인 거예요. 엄청난 활동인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그래요. 그런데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들이 있어요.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내 여호사브앗 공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사용해서 다윗 언약을 지켜내셨어요. 그래서 아하시야의 막내 아들 한 살짜리 요시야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몰래 6년 동안 키웠어요. 그런데 이 요시야를 빼낸 사람이 공주였던 여호사브앗이었습니다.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누이예요. 아하시야의 누나입니다. 제6대 왕 아하시야의 누나예요. 여호람의 딸이에요. 그런데 여호람의 딸인데 아버지가 여호람인 건 확실한데 어머니가 누군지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아요. 아달랴인지 아니면은 여호람이 얻었던 다른 후처의 딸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은데 요세푸스는 후처의 딸로 기록해요.
어떻든 여호사브앗은 공주의 신분으로 대제사장의 아내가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신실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던 거예요. 자, 똑같은 왕족이에요. 그런데 아달랴는 자기의 힘을 왕자들을 죽이는 데 사용합니다. 자기의 힘을 권력을 차지하고 나라를 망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사용해요. 하지만 똑같은 왕족인데 여호사브앗은 자기의 힘을 왕자를 살리는 데 사용해요. 자기의 권위를 이용해서 왕자를 숨기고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했어요. 똑같은 왕족 여인인데 아달랴는 나라를 망하게 했고 여호사브앗은 나라를 살렸습니다. 그 기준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아달랴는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했고 여호사브앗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습니다. 그래서 아달랴는 다윗 언약을 폐하고 바알과 아세라 나라를 만들려 했고 여호사밧은 다윗 언약을 지켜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의 중심, 즉 사람의 중심은 믿음이에요. 믿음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고 하시는 것이 바로 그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내 믿음이 똑바로 세워져 있으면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고, 내 믿음에 믿음이 없다면, 다른 것이 있다면, 가증스러운 우상이 세워져 있다면 그는 사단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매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내 중심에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이 새겨지게 해달라고, 내가 믿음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데, 우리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눈에 내 중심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 그리고 거룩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쓰시는 겁니다. 그래야 세상의 영에 지배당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와 지배를 받으며 주의 도구가 되어서 영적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세상을 분열시키고 공포를 조장합니다. 마귀는 욕심을 위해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게 만듭니다. 이로써 사회는 혼란스럽게 되고 공포와 혼돈 속에서 백성들은 고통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해서 마귀의 세력은 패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달랴의 세력은 결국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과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사용하셔서 결국 믿음의 백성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 두 개의 거대한 영적 전쟁을 오늘 우리는 역대하 2장과 3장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이 거대한 영적 전쟁에 그리고 오늘 우리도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방주에 탔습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탄 구원방주는 유람선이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는 유람선 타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승선한 배는, 구원방주는 유람선이 아니라 전투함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군사가 되어서 이 구원방주에 탄 거예요. 이 구원방주는 거대한 영적 전쟁을 치르는 군함입니다. 십자가 군사를 태운 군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아서 이 군함에, 이 구원방주 군함에 타는 순간 우리는 십자가 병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거대한 영적인 싸움에서 십자가 군사가 되어서 승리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군사는요, 전쟁을 할 때 둘 중 하나예요. 승리 아니면 패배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하느냐, 하나님의 교회가 패배하느냐. 이 영적인 전쟁의 그 결과에 따라 그 사회가 어떻게 되는지는 이건 명약관화한 거예요. 여호사밧 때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했을 땐 그 사회가 평안했어요. 하지만 그 아들 여호람 때, 아하시야 때, 아달랴 때 그 하나님의 교회가 패배했을 땐 그 사회가 엄청난 혼란이 있었죠. 반대로 이제 여호야다의 개혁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했을 땐 또 그 사회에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 거대한 영적 전쟁을 우리 한국 교회가 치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 전체를 위해서. 한국 교회가 승리하면 이 사회에 평안이 찾아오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 교회가 패배한다면 이 사회에 혼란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사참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 문제 놓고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패배했잖아요. 그 전쟁에서 패배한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패배한 겁니다. 자기 목숨 살리기 위해서 패배한 거예요. 그 우상을 숭배한 거예요. 그 혼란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아달랴의 때처럼, 아하시야 때처럼, 여호람 시절처럼 그런 죄악의 결과, 그 열매 그리고 그 파장이 지금에까지 이어져서 이 사회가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한국교회가 깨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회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호야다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다시 평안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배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겁니다. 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우리 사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면서 승리하는 한국 교회와 우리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강한 십자가 군사가 되어서 승리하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도 악의 세력이 물러가고 빛과 생명과 구원과 승리가 전해지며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아름답고 복된 믿음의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